최근의 축구계 동향에 따르면 박항서 감독의 가치가 상당히 높아지고 있으며 이로 인해 동남아시아의 축구 지형이 변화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베트남과 태국에서는 박항서 감독의 활약으로 인해 폭동이 발생할 위험이 더 커지고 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그러나 베트남전에서의 성과에도 불구하고 박항서 감독은 제대로 대우받지 못하며 연봉면에서도 드로시 감독에 비해 뒤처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드로시 감독의 높은 연봉은 베트남 축구의 향후 결정과 밀접한 연관이 있을 것으로 전망되며 그 성적이 좋지 않을 경우 박항서 감독의 복귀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예측됩니다. 현재 동남아시아 축구계에서는 국내 시즌이 시작되면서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등 신흥 강자들이 빠르게 부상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상황으로 관련 국가에서는 긴장과 패닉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박항서 감독이 특별한 주목을 받고 있으며 김공 말레이시아 감독도 월드컵 예선에서 주목을 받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아시아 축구 국가들은 외국인 코치 영입에 강한 경향이 있지만 한국 축구 코치들의 위상이 점점 높아지고 있으며 특히 박항서 감독은 동남아에서의 성과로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한편 서 회장은 연봉이 낮았지만 5년 넘게 베트남 축구를 성공적으로 이끌며 국제적으로도 경영 능력을 인정받았습니다. 그러나 베트남 축구계에서는 박항서 감독의 부적절한 처우에 대한 논란이 많아 시진핑 감독에게 박항서 감독보다 더 높은 연봉을 지급하는 등의 결정에 대한 축구팬들의 불만이 크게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으로 박항서 감독에 대한 응원과 그리움은 여전히 존재하고 있지만 월드컵 예선 2차전에서의 활약이 부족하다는 불만이 제기되며 그에 대한 복귀 요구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또한 박항서 감독의 이적에 대한 소문은 있었지만 태국이 결국 일본을 선택했으며 베트남은 아직 박항서 감독과의 인연을 끊지 않았다고 전해졌습니다. 이에 시 감독의 활약과 박 감독의 잠재적인 복귀 가능성에 대한 예상이 나오고 있으며 경기 결과에 따라 베트남 축구의 향후 방향이 크게 좌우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마지막으로 다양한 의견이 있는 가운데 베트남 축구계에서는 박 감독에 대한 존경과 함께 동시에 왕따를 당하는 존재로 여겨지고 있다는 관측도 제기되고 있습니다.